근데 진짜 코딩은 기막히게 돼 있어, 내가 봤을 때. 근데 코딩이 좀 초급자용 코딩이라 가지고
장문철 티비.
점수 때 골도 지금도 계속 백점프를 우리 팀보다 지금 뒤로 가는 점프를 뛰니까 계속 이런 이런 부분들 그냥 이런 데 잡고 있어도 힐 받을 수 있잖아요. 그쵸? 이런 데 기형짐을 끼고 한 템포 쉬어도 이제는 자일 패시브가 있어서 어느 정도 피가 찬단 말이에요. 이렇게 두 번째 점프를 우리 본대보다 뒤로 가버리면 다음 점프를 뛸 수 있는 반경이 여기밖에 없잖아요. 상대방이 없어져요. 다음 점프에. 못 뛰어. 근데 윈스턴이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여기나 여기를 그냥 계속 쥐고 있었어 봐요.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 구간을 상대방이 자리 잡고 딜하기에도 힘들고, 왜냐면 윈스턴이 여기 있으니까 윈스턴이 있는 곳으로 뛰는 건 자살행위잖아요. 그쵸? 여기서 그리고 또 윈스턴이 점프 반경이 어떻게 돼요? 그러면 이렇게 된다고요. 언제든지 상대방의 딜라인으로 뛸 수 있는 점프 반경이 완성이 된다고. 그러니까 이게 우리 팀 네 명은 데스가 엇비슷하고 많아. 근데 유독 탱커만 데스가 비정상적으로 나오자면, 근데 심지어 탱커가 처치나 킬, 데미지도 굉장히 우리 팀원들과 큰 차이가 없다? 그럼 탱커가 플레이를 굉장히 소극적으로 하고 있을 가능성이 커요. 그리고 오버워치라는 게임에서 탱커가 소극적으로 하면 게임 구도가 너무 힘들어져요. 왜냐하면 탱커가 소극적으로 한다는 건 그만큼 상대의 딜러나 힐러가 프리하다라는 얘기고, 그 딜러 힐러는 프리한데 우리 딜러 힐러는 상대 탱커에게 막혀있는 구도가 되니까 우리 딜러 힐러가 페널티를 안고 게임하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쫓아내는 건 좋아. Good. 이건 자리를 먹었다고 할 수 있어. 왜 여길 밀어했잖아. 지금 다행히 우리 프레야 친구가 솔저를 잡았지만 이 친구가 만약에 졌으면 이 솔저는 막지 못했고 이 솔저에게 크랙이 났을 수도 있는 거고, 그리고 어 만약에 프레야 킬을 못 냈으면 지금 오 대 오잖아요. 그쵸, 제보자님. 제보자님은 이 자리를 다시 탈환하기 위해서 jump pack과 방벽 생성기를 썼잖아요. 제보자님의 스킬이 다시 돌아오기까지 십 초가량의 시간이 지금 이 시점에서 남았잖아요. 방벽 생성기 쿨 십이 초니까. 그동안 상대팀이 뭔가 액션을 취할 때 우리가 너무 취약해진다고. 애초에 이 자리를 스킬을 써서 먹을 게 아니라 그냥 윈스턴님이 잡고 시작할 수도 있었는데. 장전, 장전 생활하세요. 우클에 지금 심취하셔가지고 장전 안 하시네. 어, 상대 궤도에 아예 도망가는 건 차라리 나은 선택이긴 해요. 야타는 갇혔다. 아, 근데 이건 진짜 아이고.
프레야가 다 하고 있는데? 야, 얘가 화물도 넣었다. 자, 이러고 아마 이제 채팅에 서로 오간 것 같은데, 일단 제보자님은 어, 정말 순수하게 모르셔서 이렇게 플레이하신 것 같은데, 이런 플레이가 팀에게 좋지 않습니다. 지금 프레야 하신 분이 잘해서 민 거지, 제가 봤을 땐. 근데 이제 탱커님도 뭐 악의가 있어서 이렇게 하신 건 아니고 바로 팀원들이 바꾸라고 하니까 바꾸신 거 보면은 팀에게 맞춰줄 생각도 있으셨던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 채팅을 차단한 걸 팀원들은 몰랐었고 이미 불만이 가득했고 뭐 오리사 해라 이런 식으로 서로 얘기가 좀 나왔을 것 같은데, 탱커가 아무 말 없다가 갑자기 화이팅 치니까 뭔 화이팅이야, 와 혹시 뭐 패작인가 봐 이런 생각 들으면서 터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. 네, 탱커님이 참 이게 음, 저는 아쉬운 게 오버워치 탱커는요 어려워요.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살아만 있어도 일 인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, 아니다 탱커가 죽더라도 좀 세게 들어갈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, 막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탱커가 뭘 해야 일 인분이지 라고 좀 고민이 되실 법한데, 이거는 진짜 상황마다 다르니까 그래요. 상황에 따라서 진짜 탱커가 살아만 있어도 일 인분일 때가 실제로 존재해. 근데 살아만 있어도 일 인분이다의 그 살아만 있어도가 안 죽고 전선을 유지한다라는 전제 조건이 붙어있는 살아만 있어도란 뜻이에요. 근데 지금 제보자님은 자리를 먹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건 자리를 먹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전선 유지가 안 됩니다. 왜냐면 백 점프를 너무 깊게 뛰셔가지고. 진짜 윈스턴 처음 해보는 사람에게 할 법한 코딩이 지금 들어가 있거든. 뛰고 방벽을 깔아. 뒤져. 그러다가 너 방벽 꺼지잖아. 그럼 뒤로 빼. 너 방벽 없을 땐 절대 뛰지 마. 이게 사실 윈스턴 아예 할 줄 모르는 진짜 오버워치 처음 한 사람들한테 할 법한 내용이거든. 실제로 그걸 완벽하게 수행하고 계셔. 솔직히 골드 오면 한 번쯤은 방벽 생성기 없이 뛰었다가 녹을 법도 하고, 체력 없는 거 모르고 앞으로 뛰었다가 죽을 법도 한데 그 매뉴얼을 완벽하게 지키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제보자님이 조금 더 고급 단계로 들어가는 거예요. 방벽 생성기 턴에 최대한의 이득을 보기 위해 내가 킬각이 나오면 우클 쏘면서 들어가면서 jump pack damage에 가까울수록 더 세게 들어가요. 그래서 jump 데미지 극대화시키고 윈풍참 섞어서 폭딜 넣어서 내가 킬을 가져가는 그런 움직임을 이, 이 부분을 좀 더 극대화시키면은 킬각을 점점 더 날카롭게 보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아 내가 방벽 생성기가 없을 때의 점프, 빠지는 점프에 대해서 그냥 무작정 우리 팀 최후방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안 죽을 정도로 그러면서 자리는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는 점프가 어디 있을지 내가 생각을 해보는, 대부분 그게 고지대나 옆입니다. 내가 우리 팀 힐을 받을 수 있지만 상대팀은 나를 때리기 되게 껄끄러운, 그래서 내가 방벽 생성기가 없어도 이 자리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찾으시는 게 굉장히 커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익혔으면 뭡니까? 세 번째, 이제 조합에 따라 내가 어떤 식으로 바꿔 하는지 알아야죠. 뭐 예를 들어 상대가 나를 잡을 조합이 없네? 그럼 내가 좀 더 세게 뛴다든지, 어 상대가 나를 잡을 조합이 많네? 그럼 내가 조금 더 소극적으로 뛰면서 원시의 분노나 나노강화제 펌핑 해가지고 그 턴에 세게 들어갈 생각한다든지. 아 근데 내가 도무지 살 수 없는 픽이다. 막 진짜 디바에 아나 야타에 바스 리퍼를 들고 왔다. 나 윈스턴을 뭘 할 수가 없다. 그럼 내가 에이치키를 누르는 연습도 해보고, 그런 상황에 맞춘 그런 플레이까지 하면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어지간해서 플레이는 가요.
이런 방벽이 진짜 의미 없는 방벽이에요. 방벽 하나 그냥 날리신 거예요.
お狐様、みんなを導いて。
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아쉬운 게 뭐냐면 지금 지금 킬 내려고 뛴 게 아니라 라마트라 갈랐으니 잡아라는 생각으로 뛰신 거잖아요. 그쵸? 근데 지금 라마트라를 잡기 좋은 상황이 아니잖아요. 왜 좋지 않을까? 상대 라마트라는 절멸이라는 보험이 있고 무엇보다 윈스턴님이 라마트라 잡아 하고 뛸 거면 적어도 라마트라 방벽이 끝났을 때 뛰어야 되는데 라마트라 방벽이 온전히 살아있을 때 뛰다 보니까 자, 라마트라 방벽 올라가 있죠. 근데 지금 뛴단 말이야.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팀은 지금 프레야의 캐서디인데 라마트라 방벽 때문에 딜을 못하고 심지어 우리 팀에서 가장 큰 활약을 담당할 수 있는 젠야타는 지금 현재 초월 상태라서 딜을 못하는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라마트라를 잡을 수 없는 상황에 지금 라마를 잡으려, 잡으라고 지금 뛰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다 빨려 들어가. 이래놓고 본인은 살았어. 탱이니까. 이런 방벽도 어떠한 메리트를 보기 힘든 방법. 자, 이 다음 점프 어떻게 뛰어야 될까요? 백점프? 백점프 뛰면 말짱 도루묵인데, 그쵸? 아, 이건 진짜 사람만 있는 윈스턴이다. 이거 어떡하냐. 원시의 분노 있을 때만 두 번째 점프를 백점프로 안 쓰시는 것도 코딩이 되어 있네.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윈스턴님이 <laughs> 아셔야 될 게 이런 데나 이런 데를 뛰어도 자리를 먹을 수 있어요. 이 층. 적이 있지 않은 곳으로 뛰는 법도 알아야 돼요. 윈스턴은. 여기로 왜 뛰냐면 상대가 윈스턴님을 밀어내기엔 딜각이 너무 협소하잖아요. 그쵸? 근데 우리 팀이 일로 전개를 하면 나를 힐 줄 수 있어요. 여기도 우리 팀 무리하지 않더라도 나에게 힐을 줄 수 있는 자리고, 그러면서도 나는 이 난간에서 어느 정도 지지거나 방벽 생성기로 상대방이 여기 서 있기 되게 껄끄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 있어요. 윈스턴을 들고 상대 탱커 앞에만 방벽을 깔면 탱커끼리 싸웠을 때의 일 대일의 강력한 탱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진짜 코딩 기막히게 돼 있어. 내가 봤을 때. 내가 봤을 때 이 코딩 덕분에 이 티어에 계시는 것 같아. 근데 코딩이 좀 초급자용 코딩이라 가지고 지금 뒤에 솔저 사플이나 화면 전환 사운드 플레이 웬만하면 하시는 게 좋아요. 지금 솔저 도시는 걸 아예 못 듣고 계셔가지고 아까부터 계속. 아, 이렇게 못 뛰다 끝났네 그냥. 오리산 언제 들어? 아, 이제 드는구나. 라인하르트 저기 들어갔는데요 벌써?
어... 선택지가 두 개 있긴 했죠. 못 올라가게 싸움을 걸어주는 게 베스트였고, 상대가 올라가는 걸 봤는데 내가 따라가긴 되게 애매하잖아요. 내가, 내가 어차피 상대가 많이 빠졌다 싶으면 내가 그냥 정면을 질러주면 돼. 나의 체급을 생각하면 돼요. 나도 세잖아. 근데 지금은 오리사님 때문에만 밀린 건 아니고, 어쨌든 라인하고 상대 누구였지? 솔전가? 올라오는데 우리 팀이 여기를 굳이 세게 줄 필요가 없었는데 세게 쥐다가 라인하트한테 뚝배기 깨진 거라서. 실제로 오리사가 대회에서도 패싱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어쩔 수 없어요. 오리사 뚜벅이라. 그러면 오리사는 패싱 당하면 멍 때리고 구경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뒤에 뚜벅이, 남겨진 뚜벅이들을 그냥 내가 피지컬로 일 대일 체급으로 잡는다는 마음가짐으로 해야 돼요. 아, 초월 너무 잘 켜줬다. 근데 이게 오리사 들고는 체급이 원체 우위니까 좀 비벼지는데, 오리사를 들라고 한 팀원들의 판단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. 왜 오리사 들라고 했는지도 알 것 같아요. 이게 채팅 차단으로 인해서 약간 오해가 서로 좀 생기면서 좀 서로 감정이 상한 것 같은데, 팀원들도 상하고 제보자님도 상한 것 같은데, 플레이적으로 봤을 땐 제보자님 플레이에 말이 안 나올 만한 플레이는 아니었고, 이들도 처음부터 저렇게 세게 말한 것 같진 않아요. 제가 문맥을 보니까. 요거를 했는데 탱커가 안 듣고 계속 백 점프만 뛰고 제자리에 방벽만 깔다가 화이팅 치니까 뭐지 싶어가지고 말이 좀 저들도 험하게 나온 것 같아서, 웬만하면 채팅 차단을 하시, 멘탈 터서 하실 거면은 그냥 한 판 했으면 그냥 꾸준히 하세요. 그게 제일 나을 것 같고, 이게 제보자님 딴에는 본인이 잘한 것 같아가지고 이제 채팅 차단을 푸신 건데, 이제 본인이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도 아닐 수 있다는 점, 안 죽는다고 잘하는 게 아니라는 점, 그리고 좀 결과물을 가져오는 플레이를, 리턴을 가져오는 플레이를 하시는 게 더 낫다라는 걸 깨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솔직히 저는 이게 제보자님이 채팅 차단을 안 했으면 더 일찌감치 오리샤로 바꾸셨을 것 같아요. 내가 자리 다 먹고 마지막 비빌 때 말고 죽지도 않았는데 그럼 뭐 해줄까라는 채팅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오리사 하라고용에 일단 오키오키를 하신 거 보면은 아마 채팅 차단 안 하고 처음에 이들의 요구를 봤으면 그냥 바꾸셨을 분인 것 같은데, 그게 아니다 보니까 캐서딘 이미 기분이 나쁘고 처음부터 이 소통이 서로 감정이 상하기 전에 좀 일찌감치 됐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.
채팅 차단이 불러온 비극. 심지어 오리사를 더 괜찮게 하셔서 안타까운 사연. 제보자도 바꿀 의지가 있었는데 전달이 늦었고 그 전달이 안 된 걸 모르는 팀원들은 화가 났던 사연.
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.